방금 진짜 사고 날 뻔. 오전 열 시 삼십 분 캐스퍼 뒤에서 박을 뻔. 진짜 짜증나. <laughs> 생전 흘린 적이 없었는데. 한강이요, 한강. 뭐 작동은 하나?
일주일에 두 번씩 밥 해주라고. 쌀도 안 해줬다고 어제 삼겹살 그냥 실컷 먹었어. 김치도 안 먹어. 옛날에 김치도 잘 먹더니. 사람이 많은데 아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꽉 찼어?
한 번 더 되는 거 아니야?
어, 우리 손자하고 왔죠. <laughs> 여기 단골이라서 알아.
난, 난 여기 식당 있는지도 몰랐는데.
그래.
지원할 수 있는
어? 해장국.
에?
어?
해장국?
그래, 소고기 해장국.
응. 한 달 만에 왔나 여기?
너 한 달 만에 왔지? 한 달 더 됐어.
저번 언제 왔지?
왜냐면은, 어, 한 달 됐다. 어, 저,
실외가 좋아, 실내가 좋아?
저기 인천 그거, 그거 긴 다리 있지.
그거 옛날에 엄마가 셋이서 가지 않았어?
아니, 갔었어.
나, 나 빼고?
어.
어.
너네 해 싫어?
아, 오늘 먹자고?
어.
뭐?
너 해 싫어?
아니, 뭐.
을왕리에서 조개구이 같은 거 있지? 그런 거 먹으면 됐어, 저는.
전혀?
놀다가 이렇게 좀 걸어. 칠월달에 일 년인데 무서워 죽겠어.
일 년도 안 됐어?
어, 칠월달에 일 년이. 근데 이 방에 들어가면 그만이야. 그게 뭐니?
응? 찍는 거.
왜 찍어?
응? 그냥 남기는 거야, 기록.
그것도 샀어?
응.
하여튼 사긴 좋아해.
내 취미야, 새로운 취미.
그거 얼만데? 그런 거 왜 사?
어?
왜 사?
취미. 취미로 하려고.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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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아니 난 진짜 이거는 싫어. 이게 좋아.
왜 이렇게 많이 줘?
아니야. 많아.
더 먹어.
여기도 있어. 이게 쫄깃쫄깃해서 좋아.
아니,
나는 싫어 진짜.
대동맥이
할머니도 찍었어?
찍어줘?
들고만 있으면 돼?
그거 옆에 뭐 찍어? 앞에는 뭐 보이는 앞에는 뭐 없잖아.
어?
옆 옆에가 바다가 있.
아, 요거. 요거 찍으면 되죠, 요거.
뭐요? 하면?
이렇게 하면 우리 찍히는 거야?
어, 어 어떻게 돌려 돌렸어?
어? 아니, 손을. 이렇게 하면 나도 찍히고 너도 찍히고.
그거 그거 지금 할머니 얼굴에 초록색 나왔지.
어.
이렇게 움직이면은 얘가 지가 알아서 할머니 얼굴 쫓아다녀서 찍어주는 거야.
아,
어떻게 들고 있어도 할머니 얼굴 따라가 카메라.
너도 찍으려고.
이, 이게 카메라야.
너도 찍으려고. 가는 거야?
이게 카메라예요, 카메라.
아,
막 이렇게 이쪽으로 들고 있어. 그래도 대가리가 내 쪽으로 쫓아가.
<laughs> 카메라가?
응.
애를 하나 놔야 돼. 그래야 재밌지. 장가 가기 전에 애를 만들어버려, 어디서.
뭘 어디서 만들어?
아니, 만들어버려야 성립이 돼. 결혼을. <laughs> 맞벌이 해가지고. 씨사이드 파크구나.
응.
시, 씨사이드 파크.
어, 저기다.
씨사이드 파크. 어.
맨발. 할머니 어차피 못 외울 거잖아. <laughs>
<laughs> 아니, 씨사이드. 씨사이드. 멋있네, 아주. 한몫하네.
잡고셔야 이게?
야, 야.
응?
이거.
응. 요런, 아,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발, 발 담그는 데네. 바글바글하네.
갔다가
<laughs> 나는 집에 있는 거 밟아버릇 해가지고.
황토길이 아니라 황토 체험장이네.
좋은 거야?
황토 체험장.
어? 어.
뭐야, 다 말랐잖아.
그러게 말이야. 물을 촉촉이 해야 돼. 이게 뭐야? <laughs> 아이고. 정말로. 여기, 여기. 여, 일로.
음.
이거 물을 뿌려놔야지. 흰져놔야지. 뭐야. 너는 뭐 다리 하나는 물을 뿌려줘.
오전에만 뿌리고 오후에는 안 뿌려도.
그러니까 물을 뿌려줘놔야지. 이게 뭐야. 나 찍는 거야? <laughs> 얘기하는 소리도 들려?
다 들리지?
아, 동영상이니까.
음.
아이고.
음.
들어가. 응. 어, 뜨뜻하네.
여긴데? 음. 음.
나,
어,
어, 뜨거, 뜨거, 뜨거. 뜨거워하지 마.
어, 뜨거워.
엄마. 엄마. 먹는 거야. 조개는 안 먹네. 생선은 먹어도.
가만히 앉아서 먹네.
먹지, 생선은. 조개는 안 먹어. 냄새만.
그 시원하네.
음.
너는 반팔 입어서 추울 거 아니야.
아이, 나는 저기 아까 더웠어가지고.
그래, 더웠어. 시원하게 나오니까.
음, 음, 나도 시원해.
조개 잡, 조개 잡을 수 있어, 들어가면.
음. 잡아서 뭐해?
<laughs> 집에 가져갔어.
지금 시, 시커먹은 한 몇 달은 생각도 안 날 것 같아.
<laughs> 아니, 아니, 아까 여기 철렁철렁 하더니 그냥 들어갔네. 썰물이. 여수, 예, 보길포, 저기 강릉.
음.